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 남성입니다. 저는 저보다 7살이나 어린 아내와 결혼을 했고, 슬하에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사실 정말 커다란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는데, 제 이야기 좀 들어주시길 바래요. 저와 아내는 결혼한 지 14년 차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26살, 저는 33살에 결혼을 했어요. 아내가 굉장히 일찍 시집을 와준 케이스입니다. 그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 제가 3대 독자 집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 자식에 대한 욕심이 강하십니다. 대를 잇는다는 것에 엄청 집중을 하셨고, 당시 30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결혼에 대한 압박이 엄청나게 심했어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저와 아내 둘 다 좀 더 연애를 하고 결혼하고 싶었는데, 저희 부모님께서 아주 강경하게 나서셨기 때문에 결혼을 서둘러 했습니다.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아내에게 정말 많이 미안함을 느끼고 있어요. 게다가 아내는 꽃다운 26살에 시집와서 저희 부모님께 임신 강요를 굉장히 많이 당했습니다. 이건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고 여전히 죄스럽게 생각해요. 아무튼 저희 집안은 또 대대로 손이 귀한 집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와 아내는 노력을 해도 2년 정도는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저희 부모님의 압박이 심해졌고 아내와 저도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제 딴에는 막는다고 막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아이가 선물처럼 찾아왔어요. 그게 저희 아들이죠. 태명도 선물이라 지었던 저희 아이는 아내의 뱃속에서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아내가 임신에 성공함으로써 고부 갈등과 저와의 갈등 모두 다 해결이 되고 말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가 겪었던 고부 갈등도 제가 제대로 막아주지 못해 생겼었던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의 성별이 남자아이라고 밝혀진 이후 저희 부모님께서는 아내를 애지중지하시며 정말 진심으로 아끼기 시작하셨습니다. 대를 이을 손자를 낳았단 이유라는 게 명백히 보였지만 그래도 아내는 그런 관심과 사랑조차 고마워하더군요. 아이는 10달이란 시간을 꼬박 다 채우고 남들보다 더욱더 건강한 우량아로 태어났어요. 아내가 출산하느라 정말 많이 고생을 했죠.
아내는 출산을 하고 3개월은 꼬박 누워서 침대 위에서 생활을 해야 할 정도로 정말 커다란 고생을 했고 몸이 다 망가졌습니다. 둘째는 엄두도 못 낼 정도로 아내의 몸이 많이 망가졌죠. 저는 그런 아내의 희생도 무척이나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내의 아이로 태어난 아들은 귀한 존재가 되었어요. 가뜩이나 대를 잇는 것에 욕심이 있으신 저희 부모님이셨기에 저희 아들은 온갖 예쁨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물론 장모님과 장인어른도 아들을 무척이나 귀여워해 주셨죠. 아내의 몸이 둘째를 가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시니 손주를 무척이나 아껴주셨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장모님과 장인어른 그리고 저희 부모님까지 아이에게 정말 정성을 쏟으셨습니다. 제가 정말 감사하다 엎드려 절을 해도 모자랄 정도였죠. 그래서 아내의 요청을 무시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아들이 장난감이 갖고 싶다 한마디만 하면 저희 부모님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종류별로 장난감을 대령해 주었어요. 음식을 씹어 삼키다가도 맛이 없으면 그 자리에서 퇴뱉기도 했지요. 그런 모습이 마냥 제 눈에도 귀여운데 어른들께는 얼마나 귀엽게 보였겠습니까? 그런데 아내는 아이가 그럴 때마다 훈육을 하려고 했어요. 장인어른이랑 장모님께서는 그런 말을 하며 아이를 구석으로 데려가는 아내를 딱히 말리진 않으셨는데 저희 부모님은 눈에 불을 켜고 말렸습니다. 아직 아가인데 뭘 알고 그랬겠냐. 조그만 아이 혼낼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행동하냐 등 하나뿐인 손주를 감싸고 돌기 바쁘셨지요. 아내는 그럴 때마다 버릇이 될 수 있다. 초장부터 바로 잡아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며 훈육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그렇게 혼자 아둥바둥하면 뭐합니까? 제가 아이의 훈육에 도와주지 않았고 그렇게 집에서 잘 하다가도 아들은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만나면 말짱 도루묵이었는데 유지될 리가 없었죠. 제가 그때라도 아내를 도와줘야 했었는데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저도 예뻐할 줄만 알았거든요.
아내의 몸이 나빠져 둘째는 엄두도 못 냈고 제게 유일하게 하나 있는 아이라 오냐오냐 키웠습니다. 자연스럽게 집에서의 아내의 역할은 악역이어야만 했어요. 아내는 꽤 오랜 시간을 인내해왔던 것 같습니다. 미리 알아보지 못한 제 잘못이 정말 크죠. 제가 왜 이렇게 자책을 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그렇게 참기만 했던 아내의 화가 폭발해버린 상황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직업상 일주일에 3일 정도는 야근을 해야 하고 그 요일이 대개 규칙적으로 월, 수, 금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날은 금요일 밤이었어요. 야근을 해야 했지만 그날따라 운이 너무 좋게도 야근이 취소되어 정시에 퇴근을 할 수 있었죠. 저는 퇴근을 하자마자 곧바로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집안이 정말 엉망이었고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저는 입이 떡하며 벌어졌어요. 아들은 얼마나 악을 쓴 건지 얼굴이 실핏줄이 다 터져 있었고 몸 온 곳곳에 피부가 점점 푸르스름하게 올라오는 것이 멍이 생기려는 자국들도 몇몇 보였거든요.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마자 그런 몰골을 하고 옷도 제대로 갖춰 입지 않은 아들이 거실에 널려있던 무언가를 쓸어담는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깜짝 놀라 신발도 제대로 벗지 못하고 아들에게 달려가서 무슨 일이냐며 다그쳤어요. 아들은 그런 저의 얼굴을 한번 쳐다보더니 정말 닭똥 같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엉엉하며 정말 서럽게 오열을 하더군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아내가 그 소리를 들었는지 방에서 나와 저희 둘을 빤히 쳐다만 보고 얘기하더군요. 여보, 쟤 지금 벌 받고 있으니까 달래주지 마. 라고 말이에요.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얘가 뭔 잘못을 했겠냐며 아이 편을 들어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내는 김동현, 너 똑바로 벌 안 받아? 라며 오히려 소리를 꽥 질렀고 그 소리에 제게 안겨서 울고 있던 아들은 제 품에서 벗어나 거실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의 모습도 정말 살면서 처음 봤기 때문에 무척이나 당황했죠. 아내는 잠시 얘기 좀 하자며 절 안방으로 불렀어요. 제가 아내를 만나면서 그날 제가 본 표정은 정말 난생 처음 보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마음을 저도 곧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그날 낮에 아내는 아들의 학교 담임 선생님의 호출로 아이의 학교로 불려갔고 선생님과 상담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상담 내용은 꽤나 충격적이었죠. 제 아들이 같은 반 친구를 왕따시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아무런 말도 안 하고 놀이에도 끼워주지 않고 그런 식으로 아주 의도적인 왕따였다고 해요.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제게 얘기하더군요. 내가 이럴까봐 엄하게 키울랬었어요. 하긴 제가 지금 엄마 알기를 집에서도 개똥으로 아는데 학교에선 어련히 존중과 배려를 배웠겠다. 그쵸? 우리의 성질머리 망친 거 다 당신 때문이잖아. 라고 하더군요. 아내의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사실 아내는 아이의 교육 문제에 대해 고민을 항상 많이 했어요. 그 교육은 지식을 알고 모르는 그런 것들이 아니었고 아이의 인성이나 앞으로 형성될 성격 또는 인격체 등등에 관한 것들이었고 아내는 진심으로 아이를 걱정했지요. 그 이유는 저희 부모님 때문이었습니다. 아이가 잘못하거나 실수를 하면 그 과정에서 반성도 하고 뉘우치기도 하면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러질 않고 질 줄도 모르고 이길 줄만 아는 것이 못마땅했대요. 아이가 잘못하면 그러면 안 된다고 알려주진 못할 망정 저희 부모님이 너무 오냐오냐 받아주니까 아이가 너무 이기적으로 크는 것 같아 걱정이 많았다고 합니다. 처가댁에서는 아내가 장모님과 장인어른께 큰 소리를 몇 번 냈었어가지고 아내가 훈육을 하려고 하면 시선을 돌리시거나 이러면서 좀 적당히 하시긴 하셨거든요. 아내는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보내면서 아이가 점점 이기적으로 변하고 자기만 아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만 같아서 꾸준히 훈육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씨알도 먹히진 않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오늘 아들이 학교 폭력의 주동자가 되어 나타났고 그런 것들이 엄마인 자신에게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태도를 유지했으며 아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는데도 거만하게 행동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아이에게 제대로 된 훈육을 하려고 하니 아들이 아내의 얼굴에 침을 퇴 뱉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아내에게 내까짓 게 뭔데 저리 꺼져! 라며 악을 빽 질렀다고 합니다.
아내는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이에게 정말 온화하고 다정한 어머니가 되기 위해 노력했고 체벌에 치읓도 꺼내지 않았는데 오늘은 아내에게도 심적으로 충격이 상당했었나 봐요. 아내는 그대로 이성을 잃었다고 합니다. 정말 뚜껑이 열리는 기분이었다고 하더군요. 아내는 처음에 아이의 등을 때렸는데 아이는 끝까지 잘못했다 말을 하지 않고 버텼다고 합니다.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그때 알았다고요. 이 기싸움을 자신이 져버리면 우리 아들은 앞으로도 엄마를 우습게 알 거란 사실을 말이에요. 아내는 정말 무섭게 아이를 다그쳤다고 합니다. 결국 아이는 아내에게 죄송하다 빌었다고 해요. 아내는 제게 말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어요? 내가 아이 성격 버린다고 내가 훈육한 것들 어그러지니까 오냐오냐 하지 말아달라고 시댁이랑 당신에게 얼마나 요청했어요? 지금 그래서 제 말 무시하고 애를 그렇게 멋대로 키우니까 결과가 어때요? 여보, 우리 애가 학교에서 같은 반 친구를 따돌렸다고! 라고 말이에요. 아직 아이가 초등학생이다 보니 제 아내가 체벌이 가능했던 모양이었어요. 아이는 체벌을 받는 와중에도 제 아내에게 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거나 침을 뱉었고 엄마 알기를 우습게 알았죠. 사실 저도 아이의 성격 형성이 조금 걱정이 되긴 했었지만 이 정도까지인 줄은 꿈에도 몰랐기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아내는 아이의 종아리와 손바닥 등 엄중한 처벌을 가했고 거실에 쌀 3컵 정도 흩뿌리고 난 뒤 쌀알을 주우라 시켰다고 합니다. 제가 본 것은 그 광경이었던 거죠. 그것도 왜 시켰냐 물으니 제 아들이 한 친구를 따돌릴 때 그와 비슷하게 교실 바닥에 아들이 소지품들을 다 던지고 주워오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는 이번에 정말 화가 단단히 난 듯 했어요. 보통 저도 큰 소리를 내려고 치면 아내가 양보해주기도 했었는데 오히려 더 심하게 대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날 제 아들은 아내가 던진 쌀알들을 다 줍고 아내에게 제출하면 아내는 다시 흩뿌리고 그걸 꼬박 3번을 반복하고 겨우 방에 들어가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아내는 제게 시댁 식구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여 아이 훈육에 도와주지 않는 이상 아이를 보여주지 않겠다고 선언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오늘이야. 엄마 무서운 줄 아니까 지금 겁먹어서 그런 거지. 애가 왜 내 얼굴에 퇴침을 뱉은 것 같아요? 시어머니가 만날 첫날 애한테 내가 못된 사람이다, 너만 보면 못 잡아먹어 안달이다 하니까 쟤도 절 우습게 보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이랑 아버님의 태도를 뜯어고치지 못하겠음 두 번 다시 애 안 보여줄 줄 알아요. 알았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가 아내에 대한 말을 제 아들에게 한 것도 맞고 아이의 언어 교육에 악영향을 끼치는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변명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질 않았고 생전 처음으로 화를 내는 아내의 모습에 저도 깨갱하고 말았습니다. 아내는 저희 집에 연락을 드려서 아이 훈육에 도움 주실 것이 아니라면 인연 끊을 것을 각오하겠다며 폭탄 선언을 했고 저희 부모님은 당연히 뒤로 넘어갔습니다. 제가 화도 내보고 아내를 달래도 봤지만 이미 마음이 너무 확고하더군요. 그렇게 우리 집 안에서 공포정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내는 이제껏 보낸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의 육아는 코웃음 칠 정도로 생각하며 아이에게 집안일부터 기초적인 것들까지 전부 다 훈육하기 시작했고 아내의 손에는 항상 회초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아들은 금세 풀이 죽은 것도 모자라 기가 죽었고 저희 집엔 규율이 잡혀가는 듯 했죠. 적어도 이제 아들은 엄마를 우습게 여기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참 제 아내의 마음도 이해는 되었어요. 정말 귀하게 얻은 아들인데 부모 알기를 우습게 여기고 사고를 칠 정도로 아이가 엇나가는 게 눈에 보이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말리고 싶은 마음이 크겠죠. 이제껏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이를 기르면서 아내는 스스로 훈육을 잘 해보겠다고 공부도 많이 했었거든요. 아이가 듣는 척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기도 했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체벌이 맞나 싶긴 했습니다. 아무리 나쁜 짓을 했다고 하더라도 부모가 혼을 내고 나서는 보듬어 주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니 참 이도저도 할 수가 없었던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아내는 아들이 학교 폭력을 휘두른 친구네 집에 가서 머리를 숙이기도 했습니다. 자식을 잘못 키워 죄송하다는 말을 건네기도 했죠. 아들은 그 옆에 서서 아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지켜봤고 느낀 바가 컸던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내는 그렇게 그날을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왕따는 시켰지만 폭력은 휘두르지 않았기에 빨리 체벌을 끝내주는 것이라 설명했고, 만일 비슷한 일이 또 발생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렇게 좋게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고도 했으며 앞으로 집에서의 규칙도 몇 가지 만들어냈습니다. 첫 번째는 아들이 저희에게 존댓말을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들이 아내의 집안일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의 입에서 욕을 비롯한 험한 말 사용 금지였죠. 사실 사랑의 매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도 하고 있고 아이를 절대로 때려선 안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아들의 상태를 보고 있으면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가슴이 착잡하네요. 왜냐하면 아들이 그날 이후로 엄마에게 공손해졌습니다. 실제로 존댓말을 하기도 하며 아들이 밥을 먹을 때 항상 휴대폰으로 동영상을 보거나 TV를 틀어야 겨우 몇 수를 뜨던 행동을 했었는데 혼내고 일주일 정도 지난 이후 밥 시간이 되면 앉아서 밥만 딱 먹더군요. 심지어 다 먹은 그릇들은 차곡차곡 쌓아서 설거지통에 넣는 것도 봤습니다. 또 평소 아내가 잔소리를 하면 귓등으로도 듣는 척도 안 했는데 아내가 질문을 하면 꼬박꼬박 모두 대답을 해주더군요. 아내가 이번 기회로 잃어버렸던 위엄을 찾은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아내는 그날 이후로 또 아이에게 커다란 체벌을 한 적은 절대 없어요. 몇 가지 규칙을 정해놓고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아이에게 매를 휘두르는 대신 함께 집을 나가 한참을 들어오지 않습니다. 나가서 단 둘이서 따로 이야기를 하면서 훈육을 하는 듯 해보였어요. 지금은 아내가 원했던 대로 저희 부모님을 뵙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도 많이 그리워하긴 하는데 아내가 또 애 인성 망칠 일 있냐며 눈에 불을 켜고 안 된다고 반대를 해요. 제가 그런 아내의 의견에 반박을 할 수도 없는 것이 아내가 물론 사랑의 매를 한번 들긴 했지만 그 이후로 정말 제 아들이 점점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아빠인 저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이전에 비하면 아이가 훨씬 부드러워졌고 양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느낌인 것 같아 대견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제가 정말 사랑을 주기만 할 줄 알았던 거란 생각이 많이 들어 아내에게 많이 미안하기도 하고 지금 이미 늦었을지 모르지만 아내를 도와가며 아이의 훈육에 힘을 쓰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어난 갈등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제 저희 부모님과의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은 아내의 말에 따라서 당분간이 되었든 몇 년이 되었든 아이의 버르장머리가 조금 고쳐질 때까지 보여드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그래도 독자인데 조부모님께 아이의 얼굴을 보여드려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희 부모님은 아내의 이런 행동이 아이에게 너무 과격하다며 노발대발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도 쌓였던 것들이 터진 모양인지 그렇게 쏘아붙이는 저희 어머니께 어머님, 동현이는 제 아들이지 어머님 아들 아니에요. 제가 알아서 훈육하고 잘 키워서 어머님 찾아뵐 테니 그때까진 거리를 조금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 할 말만 하고 뚝 전화를 끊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제 어머니와 아내의 사이는 더 가까워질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화해의 방법이 보이시는 것 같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매우 궁금합니다. 만약 정말 좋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제게 조언 좀 해주시길 바라면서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